안녕하세요, 욜로스탁입니다. 자, 넥스트아이 제가 이날인가 요때쯤에 차트 분석을 해드렸죠. 그래서 이건 조금 욕심내서 손절가는 좀 짧게 잡고 요 목표가는 요런 데까지 한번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벌써 오늘 상한가를 도달했습니다. 내일 시초가에 따라서 또는 내일 장중 흐름에 따라서 고점이 될 수도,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 상승하는 눌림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내일 절반 이상은 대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제 하락을 하다가 멈췄기 때문에 V자보다는 아무래도 여기서 좀 자연스러운 흔들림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지금 벌써 삼십오 퍼센트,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는데 수익 축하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 넥스트BT 볼게요. 넥스트비티는 이전에 하락을 해준 이후에 그래서 여기서 한번 올려주고 또 요 자리를 이때 한번 올려주었어요. 하지만 이 폭이 오 년, 육 년 이런 식으로 좀 큰 편입니다. 여기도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지금 이천이십 년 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, 요 작은 그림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 하락, 그리고 일 차 상승, 그리고 두 번째 상승을 노리고 있는 모습으로 저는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를 여기 천팔백사십 원 부근으로 좀 짧게 잡고 목표가는 요런 데까지 한번 크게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손절가는 이탈하게 된다면은 요런 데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, 큰 그림에서 쌍바닥을 한번 만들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손절가를 좀 짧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여기서 바로 갈 수 있다고도 보여지지만, 왜냐하면 여기서 하락하고 벌써 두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바로 갈 수 있다고 생각되지만, 오늘 이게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. 그래서 빠른 시일 안에 튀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이렇게 찍어주고 갈 가능성도 많다라고 보여집니다. 큰 그림에선 나쁜 모습이 아니고 추후에 요런 데 이상 또 요런 데 이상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그때도 다시 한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상승 초입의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짧게 손절가 짧게 잡고 목표가는 손절가보다는 좀 크게 해서 수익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자, 에스맥은 제가 한 삼 주 전쯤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. 그래서 손절가 여기 잡으시고 한번 기다려봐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한 이십 일 정도 지났는데 요 위치에 있습니다. 지금 요 자리를, 요 박스권, 요 자리를 어제 소화를 시켜주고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손절가 유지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매매하신 분들은 지금 손절가를 여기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바로 상승할 수 있는 자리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놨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 평단가는 요 부근이라고 보여질 텐데 손절가 천이백사십오 원 요 부근까지 보지 마시고 천사백 원 여기까지 손절가 잡으신 다음에 여기 안착해서 슈팅 나오는 걸 한번 기다려 보세요. 지금 여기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, 자, 그때 말씀드렸던 자리가 대충 요 정도 자리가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까지 돌파를 해준다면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요 정도로 제가 그려드렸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손절가 또는 익절가 짧게 잡고 상승 시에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또 요렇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종목은 지금 신규 매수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보여집니다. 자, 칠월 일일인가요? 제가 칠월 초에 한한령 관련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이 잇츠한불도 지금 화장품 테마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생각보다 큰 상승이 지금 벌써 나왔다고 보여집니다. 단기적으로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어요. 굉장히 강한 힘으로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갈 것으로 보이는 건 맞지만 지금 여기서 바로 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눌러주었다가 가는 게 자연스러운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고 또는 수익 중이신 분들은 익절가를 잡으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신규 매수는 지금 자리는 조금 어려워 보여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개미털기 위해서 한번 하락이 나올 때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음, 일단은 자, 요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하락이 나온다면 그래서 일 차 매수, 이 차 매수, 그리고 손절가 이렇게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여기서 하락이 안 나오고 조정이 안 나오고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일단 제가 저항대를 그려볼게요. 자, 오늘 올라갔던 자리도 저항대가 되겠죠. 요 라인도 저항대였고, 자, 요 정도 가격도 삼만 육천 원 여기도 저항대로 보여지고요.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가격마저, 이 가격마저 상승이 나온다면 그때는 또 다시 한번 손절가, 익절가, 목표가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요렇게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 종목은 조정이 나오지 않는다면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좀 잡기 어려운데, 그렇다고 억지로 이런 데에서 잡게 된다면은 힘들어져요. 본인들이. 여기서 잡았는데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해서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본인들이 이거를 견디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 내려오면 그냥 내 거 아니다 라고 해야지, 이런 거 한두 번 잡았다가 운이 좋아서 수익이 나다 보면은 앞으로 그런 식으로 매매를 계속하게 될 거고, 그게 나중에 큰 깡통으로 이어지는 길이 됩니다. 그래서 내려오지 않는다면 매수하지 마시고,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아쉬워하지 마세요. 상승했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한번 차트 분석해서 또 들어가면 되니까. 절대 지금 신규 매매하기에는 위험성이 좀 큰 자리다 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